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21년 3월에 출고된 2021년식 기아 더뉴레이밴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7300km, 판매 금액은 1300만원, 신차가가 1390만원짜리인데 거의 새 차나 다름없기 때문에 이거는 선택인 것 같아요. 중고차인데 왜 이렇게 비싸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새 차나 다름없는데 그래도 100만원 정도 싸게 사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우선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21년 3월 30일 출고 2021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7300km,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특이사항은 있을 게 없죠. 새 차나 다름없기 때문에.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트렁크 적재함 쪽이고 조수석에서 찍은 사진, 엔진룸, 바닥은 코일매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도 코일매트 장착, 내비게이션은 거치로 장착이 되어 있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7361km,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토미션, 그리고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미끄럼 방지, 내비게이션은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으로 거치형으로 해놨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하이패스는 싸제로 장착을 해놨고요. 차는 너무 깨끗하죠. 새 차나 다름없기 때문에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21년 3월에 출고된 2021년식 기아 더뉴레이밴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7300km, 판매 금액은 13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